우리는 사순절 기간 통해서 예수가 걸었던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연 우리도 예수의 길에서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순절 기간은 예수의 삶에 우리를 동기화시켜보는 기간입니다. 예수의 삶에 나의 삶을 동기화시켜서 과연 그 길에서 희망이 있는지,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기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예수의 삶의 의미를 되짚어보는 것, 예수의 길을 되짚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좀 특별히 예수께서 가족과 겪었던 갈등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께서 가족들과 오래도록 겪었던 그 갈등의 모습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의 길을 가기 위해서 왜 가족들과 결별하는 아픔을 겪어야 했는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예수와 예수의 형제들 사이의 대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대화 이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오늘 대화의 맥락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6장을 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는 우리가 매우 잘 알고 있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바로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넉넉히 먹고도 남았던 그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 사건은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 사건이 얼마나 강렬했던지 예수가 그곳을 떠나자마자 사람들은 다시 예수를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예수께 찾아와서 또 빵을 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 사람들에게 빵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6장 48절 내용입니다. 예수는 거기서 나는 생명의 빵이다 라고 하십니다. 사람들과 대화가 또 이어지다가 6장 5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라는 알 듯 모를 듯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의 의미를 헤아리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 지금 오늘의 우리도 이렇게 힘든데 당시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이해하기 힘든 말이었을까요?
그러다 보니 사람 사이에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운 이 길은 따라가기 힘들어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6장 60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기를 이 말씀이 이렇게 어려우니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6장 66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때문에 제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떠나갔고 더 이상 그와 함께 다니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이 매우 어려웠던 겁니다. 난해했던 것이죠. 사람들이 떠납니다. 그리고 12 제자만 그 곁에 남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막 떠나가는 상황에서 예수의 형제들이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순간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께 어떤 말을 건네고 있는지 오늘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지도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예수는 갈릴리 지역에서 자신의 사역을 충실히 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은 유대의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는 갈릴리 지역을 떠나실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께 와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3절입니다. 형님, 유대로 가십시오. 유대로 가서 형님의 제자들도 형님이 하시는 일이 어떤 건지 좀 보게 하십시오. 그리고 덧붙여서 말합니다. 알려지기를 바라면서 숨어서 일하는 사람 없습니다. 형님이 이런 일을 하는 바에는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십시오라고 충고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는 형제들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대체 어떤 의도를 숨기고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의 형제들의 이 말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예수는 가장의 노릇을 제대로 한 것 같지 않습니다. 성경을 잘 살피면 예수의 아버지 요셉은 예수의 탄생 비화 이야기 이후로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예수는 어린 시절 그 아버지를 잃고 그 가족들과 함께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예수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는 가족에게 장래의 노릇을 제대로 한 것 같지 않습니다. 왜일까 상상해 보게 됩니다.
형제들이 예수께 오늘 본문에서 하는 말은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형님, 이제는 아버지가 없는 가정에서 장남의 역할을 좀 하십시오. 이제 곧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사람들 많을 테니 거기에 가서 형님을 좀 드러내십시오. 이런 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돈 좀 벌어오십시오. 하는 의미가 들어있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유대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려 했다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것을 보아서 아마 형제들은 예수가 미워서 초막절에 예수를 예루살렘으로 올려 보내는 것 아닐까요? 거기 가서 한번 혼 좀 나보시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예수께 이야기한 것 아닐까요? 여하간 형제들의 이 말에는 가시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간 예수는 가족을 돌보는 일은 제대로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렇습니다. 오히려 가족들을 떠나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가족들을 떠나서 자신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그 하나님 나라의 꿈을, 하나님 나라의 희망을 사람들에게 펼쳐 보이고 그 꿈을 함께 펼쳐갈 사람들을 모으는 일에 더 집중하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가족을 따로 돌보지 않은 것, 그것의 반대면에는 가족을 일부러 떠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열정 때문에 가족을 떠난 것, 그것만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잠시 전에 나누었던 것처럼 형제들 때문에, 심지어는 그 어머니 때문에 가족을 떠난 것은 아니었을까요? 성경을 자세히 살피면 예수께서는 자신의 어머니를 따뜻하게 대하지 않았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2장에 등장하는 가나 혼인잔치의 모습입니다. 여기에서의 어머니 마리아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요, 예수에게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희망을 걸고 있고요. 따뜻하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포도주가 없다. 이 말 한마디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자마자 예수는 이렇게 반응하죠. 여자여 라고 말합니다. 어머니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헬라어 원문의 느낌을 살려보면 이 여자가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어머니를 공개적으로 책망하는 것 같은 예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왜 예수와 어머니 사이에 이 좋지 못한 관계를 소개하고 있는 걸까요? 왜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걸까요? 여기에 숨겨져 있는, 이면에 담겨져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 여기에는 어머니 마리아의 과도한 기대, 그 기대에 예수는 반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도가 담겨져 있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성경 안에서요, 마리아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들이 전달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당신의 아들 예수는 위대한 일을 할 운명을 가진 사람이요. 모세처럼 다윗처럼 민족을 구원할 사람이요 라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마리아에게 어떤 힘을 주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마리아는 남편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삶 속에서 자신의 아들, 장남 예수, 그 예수에게 엄청난 기대를 걸면서 이 아들이 나중에는 큰 일을 해낼 거야 라는 기대를 걸면서 살지 않았을까요? 이 메시지는 마리아에게 고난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되지 않았을까요? 마리아는 아마 그걸 굳건하게 믿고 장남 예수에게 늘 그 말을 하며 살았을 겁니다. 너는 나중에 큰 일을 할 거야. 너는 나중에 민족을 구원할 일을 할 거야. 이 말을 끊임없이 아들에게 되뇌이며 살았을 겁니다. 가나 혼인잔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 한마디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다른 맥락을 소개하지 않습니다. 그 말에 예수는 불같이 화를 냅니다. 여자여 라고 말하며 화를 내는 겁니다. 왜 그랬던 것일까요? 지금 마리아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마리아는 예수에게 모세가 그 백성들에게 물을 공급했던 것처럼 네가 포도주를 내어주라. 이런 확신을 가지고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렇게 말한 것 아닐까요? 그 말은 즉시로 예수를 힘들게 만들었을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던 어머니 마리아의 그 허황된 영적 기대에 질렸던 예수.
그러나 마리아는 예수의 이 말에, 이 가시돋친 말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가 투정하는 것쯤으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혼인잔치에 있던 종들에게 예수가 말하는 대로 행하세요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2장 4절 보면 예수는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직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 본문 7장 6절에서 예수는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가족에게 한 말이 똑같습니다. 어머니에게 한 말과 형제들에게 한 말이 똑같습니다. 내 때가 오지 않았다. 다르게 번역해 볼까요? 나는 당신들의 욕망에 반응하지 않겠다라는 말 아닐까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예수는요, 자신의 어머니와 형제들을 멀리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일까요? 형제들 이렇게 말합니다. 형님, 자신을 드러내십시오라고 요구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세속적 요구, 이것을 예수에게 강요하는 장면입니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유대 사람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있는 예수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형님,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한 건 하십시오. 그리고 가족을 위해 돈 좀 벌어 오십시오. 이런 일을 하면서 왜 숨어 계십니까? 올라가서 당신이 어떤 일을 하는지 좀 다 보여주십시오. 형제들의 요구는 자신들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세속적 요구입니다. 그에 반해 그의 어머니는 어떻습니까? 내 아들 예수는 모세 대신하여 세상을 구원할 사람이요. 이렇게 늘 생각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요구를 어린 예수에게서부터 지금까지 늘상 해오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5절에 이런 말을 하죠. 형제들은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형제들은 예수가 말하는 하나님 나라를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그에 반해 어머니 마리아는 어땠습니까? 자기 멋대로 예수가 민족에게 구원을 가져올 것이라고 굳건하게 믿었습니다. 이 정반대의 모습이 가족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에 비해 예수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예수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지금 자기 눈앞에 있는 많은 민중들, 정결법을 조금도 지킬 수 없는 지극히 가난한 자들, 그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머니에 있는 것을 내어놓아 서로 나누면 누구나 살아갈 수 있는 삶의 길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서로 회개하고 자신의 것을 내어놓는 일을 통해 축제가 펼쳐지는 하나님 나라가 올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예수는 거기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이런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맥락에서 살아가고 있는 예수의 가족들. 이 예수의 가족들은 예수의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예수의 가족은 예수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가 오히려 자기 편이 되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를 통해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했을 뿐 예수가 말하는 하나님 나라에는 조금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가 깨달은 하나님 나라에는 조금도 관심이 없는 것, 그것이 예수의 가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는요, 동생들에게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말하죠. 내 때가 차지 않았으므로 나는 이번 명절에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아무도 모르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형제를 속여야 했던 겁니다. 예수는 형제들의 의도를 따르지 않기 위해서 형제들을 속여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는요, 예수가 떠나간 후에 기록된 거죠. 예수는 이미 떠나갔고 지금 예수를 따르려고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해 기록된 것이 복음서입니다. 예수가 떠나간 뒤에 그 예수의 길을 따르려고 했던 이들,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았나요? 고향과 가족과 인연을 끊고 살아야만 했습니다. 가족들이 바라는 세속적 욕망 또는 헛된 영적 욕망들을 떠나야 했던 예수.
그래서 생명, 평화, 공평, 정의의 하나님 나라의 길을 따르려 했던 예수, 그리고 그 길에 동참하기 위해 이제 나서고 있는 복음서를 읽는 많은 독자들, 그 독자들에게 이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의 모습, 예수가 자신에게 세속적 욕망을 걸고 있는, 헛된 영적 욕망을 걸고 있는 가족들과 껄끄러운 관계였다라는 것, 그리고 예수는 그 가족을 떠나려고 했었다는 것, 그것은 이 복음서를 읽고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었을 겁니다. 여러분, 예수는요, 형제들의 세속적 욕망을 떠나기 위해 그들을 속여야만 했습니다. 이것이 예수의 아픔이었습니다. 사실 나 자신을 가장 잘 이해해주고 받아들여줘야 할 공동체는 바로 가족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히려 나 자신을 이 가족 구성원들의 욕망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가족이라면 오히려 그 가족은 불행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가족이 나에 대해 자신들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는 그러한 가정이라면 그 가정은 오히려 불행의 원인입니다. 여러분, 가족은요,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면 좋지요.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가족은 재편됩니다. 예수는 이렇게 날카롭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가족을 대체한다라고 예수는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이든교회 교우 여러분, 이든교회 지난 10년의 시간들을 지나왔습니다. 그러는 동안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의 꿈과 하나님 나라의 그림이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잡는 동안 어쩌면 우리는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불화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불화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서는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의 길이 옳다라는 확신이 들고 내 주변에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은 그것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기를 겪어야만 했을 겁니다. 아마 형제를 속여야만 했던 예수의 아픔, 이것은 오늘 우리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든교회 교우 여러분, 이 사순절의 기간 동안 예수의 길에 자신을 잘 동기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가장 잘 받아들여주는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의 행복을 찾아 보시기를 바랍니다.